켜주세요, 다시. 오, 고맙습니다. 아니야, 끄지 마. 다시 켜주세요. 승우 켜주세요. 됐다. 어, 승우 눌러. 됐다. 일로 오세요. 고맙습니다.
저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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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됐다. 아휴. 승우야.
네.
승우 낸내할 시간인데?
네.
짹짹이.
찌찌.
찌찌.
아주, 찌찌. 됐다.
승우 응아했어요?
찌찌.
찌찌.
찌찌. 찌찌. 찌찌. 찌찌. 찌찌.
응, 짹짹이.
찌찌. 찌찌.
승우가 불 꺼줄까?
찌찌.
승우아, 토순이 어딨지? 토순이 어딨지? 토순이 침대 위에 올라왔는데?
응, 있죠.
응, 저기 있지? 승우도 옆에 누울까?
오빠. 해, 호, 호, 호.
그거 볼까요?
와, 와,
활짝. 우와.
와.